졸리와 친구들! 판다는 아주 빠르게 가고 있었어요. 응? 어? 조니는 큰 소리를 좋아하지 않아요. 쾅. 어? 너네 스쿠터 나에게 줘. 조니가 말했어요. 어? 돌리와 판다는 음, 속상했어요더 <laughs> 시끄러워졌어요. 스케이트는 안 돼. 조니가 말했어요. 나에게 줘. 그리고 이건 뭐야? 조니에게 한수 가르쳐야겠는걸? 판다가 말했어요. 얼른 얼른 뛰어! <웃음> <웃음> 아니 이런. <laughs> 조니는 그들을 따라갔어요. <laughs> 고슴도치 자동차가 쫓아가기에 최고네요. <웃음> <웃음> 우리 아저씨 조심! 응? 응? 보습 도치가 차에 기름 넣는 것을 깜빡했나봐요. 응. 그렇죠, 경찰을 쫓아가는 게 장난이 아니죠 어디 한번 도망가 볼까요? 히익. 판다가 말했어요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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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아니에요 어? 존이는 아주 얕게 자는 잠버릇이 있거든요 보아하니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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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토미가 아이디어가 있네요 <laughs> 이제 더 이상 안 쫓아오는 것 같아요. 들을 빨리 찾아야 해요. 혹시 더안 좋은 일이 생기기 전에 말이죠. 드디어 돌리와 친구들은 안전했답니다. He-he-he! 마트에서 스쿠터를 타다니, 저러면안 되는데. 돌리와 다미는 경주를 하기로 했어요. 보아하니 우리 친구들이 꼬리가 있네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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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니가 뒤를 따라갔어요. <laughs> 아니 이런. <laughs> 그래서 참 자랑스럽기도 하겠다. <laughs> 자니가 말했어요. 봐봐봐봐. <laughs> 한수 배우겠지? <laughs> 계획이 필요해요. 응? 봐 열쇠야. 돌리가 응. 말했어요. 응? 응? 소용 없네요. 응? 응? 판다, 응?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. 응? 판다, 열쇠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줘. 저기를 봐. 판다가 말했어요. 어? 됐어. 잊어버려. <laughs> 예. 돌리와 타미가 해방되었어요. 가 말했어요. 아니 이런 어쩌지? 조금해진 걸 보세요. <laughs> 너무 웃기다. <laughs> 알겠어. 이제는 하나도 재미없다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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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娜娜。 hmm. hmm. 我挺我火呀！耶 Então ah! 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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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 -huh.